일곱 번째 작품 복선화음가 시작할게. 복선은 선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 이런 소리고, 화음은 무절제한 행동을 한 사람이 하늘이 벌을 내린다야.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고 무절제한 행동하면 안 된다. 누구에게 얘기하냐면 딸에게 개똥어미라는 사람의 예를 들면서 개똥어미처럼 행동하면 안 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시집가는 딸에게 친정엄마가 경계해야 될 사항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규방가사야. 규방가사 또는 개녀가사라고 얘기합니다. 어머니가 얘기가 세 편으로 되어 있는데 어머니가 딸에게 얘기하는 거야. 딸에게 얘기하면서 자신의 얘기를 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단다. 이렇게 이렇게 나처럼 행동하면 복을 받아. 복선이고요. 그리고 개똥애미 시집살이를 얘기하거든. 개똥어미 시집살이를 얘기하는데 이 개똥어미처럼 되면 안 돼. 그러면 화를 입어. 화음이야. 그래서 어머니 자신의 얘기하고 개똥어미 얘기가 서로 대비를 이루고요. 하고 나중에 다시 어머니가 딸에게 다시 그래서 너는 개똥어미 얘기를 들었으니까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 하면서 어머니 자신을 본받고 개똥어미를 경계하라는 내용인 거야. 한번 볼게. 아들 형제 진사급제 가문도 혁혁하다. 누구의 아들? 자신의 집의 아들. 자신 집의 아들 시집가는 딸의 뭐 오빠나 남동생이겠지, 그지? 진사급제 시켰대. 그래서 가문도 흑혁하다, 빛난다. 집안 이세에 대한 자부심이야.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이러면서 집안 이세에 대한 자부심이고, 딸을 길러 출가하니 혼수범절 치행이야. 다시 일러 어떠하리. 혼수를 너무너무 잘 준비해가지고 말할 것도 없다. 수리적 표현을 통해서 내가 너 혼수 굉장히 잘해서 보낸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혼수를 잘 차려보내.
춘하추동 사철어복 너의 생전 유족하다. 넉넉하다. 사철어복이 너의 생전 넉넉하다. 바느질에 침선체며 대마구정 춘덕이며 정갈한임 영매로다. 뒤에 보면 이게 뜻이 있어. 그러니까 말을 큰 말 고삐를 잡고 가는 하인 춘덕이고, 그리고 소식을 전해줄 여종은 영매다. 그런 내용이야. 그러면 이게 무슨 내용이야? 딸 시집 보낼 때 넉넉한 재산을 가지고 바느질에 침선체묘, 그러니까 넉넉한 재산을 가지고 딸 시집 보낼 때 넉넉한 재산을 가지고 여러 하인과 함께 가는 모습이야. 함께 가는 모습이고, 남녀노비 가졌으니 전답인달 아니주라. 전답도 줬다는 거야. 대함불갈 좋은 전답, 대함불갈도 밑에 뜻이 있어요. 큰 가뭄에도 마르지 않는 좋은 논밭인 거지. 좋은 전답 3천석 받는 추수. 여기에 이제 수확량이 3천석이나 되는 거야. 굉장히 넉넉한 거야. 동도지 5천냥은, 도지라는 것은 땅을 빌려주고 받는 곡식이야. 땅값 인셈이지. 5천냥은 요용 소치 유효하다. 그것도 넉넉하다는 거야. 이거 전답 준 것도 모자람 없이 넉넉하다는 소리고, 나의 신행 올 때가 도리어 생각난다. 너 시집 보낼 때 생각해보니까 내 시집 올 때가 생각나는구나. 딸이 시집가는 모습과 자신이 시집 올 때의 모습이 비슷하다는 거야. 시집 올 때 모습이 비슷하다는 얘기고, 그러면 화자의 이 얘기하는 화자의 친정이 부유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시댁 식구, 시댁이 굉장히 가난했는데 시대를 경제적으로 일으켰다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 건너 개똥어미 시집살이 하던 말을 저 건너 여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화자 얘기에서 개똥어미 이야기로 전환이 됩니다. 이야기로 전환되고요. 시집살이 하던 말이 너도 들어 알거니와 대강 일러 경계하마. 내가 너 개똥어미 얘기를 해줄 테니까 그 말 듣고 경계해라. 그러면서 개똥어미 이야기로 부녀자가 경계해야 할 모습을 가르치고 있어. 제일 처음 시집 올 때 제가산이 만금이라. 이 쟤는 누구야? 개똥어미야. 개똥어미의 가산이 만금이었대. 만금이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엄청 부자였다는 소리야. 개똥어미 시댁이 부유했다는 것이고, 근데 개똥어미가 행실을 잘못해가지고 다 날려먹고 남편도 죽고 아이도 죽고 다 죽었다는 얘기를 지금부터 할 거야. 마당에 노적이요. 노적은 쌓은 곡식이 많았다는 거야. 쌓은 곡식이 많았다는 것이고, 너른 광, 창고에는 금원이라. 곡식도 많고 금원도 많은 거야. 신행하여 오는 날에 가마문을 나서면서 눈을 들어 사방 살펴 기침 크게 하니 신불행실 바위 없다. 요거는 화자의 평가야. 화자의 평가. 화자의 평가를 갖다가 우리 그걸로 해야겠다. 우리 파란색으로 할게. 바위 없다. 이거 화자의 평가고요. 시집 온 신부가 새색시가 눈을 좀 깔고 해야 되는데 눈을 들어가 사방을 살피고 기침도 크게 하고 예의범절이 없지, 그지? 이거 보면 개똥어미가 예의범절이라고는 없어요. 다담상의 허당 음식 생률 먹기 개의하다. 상이 차려져 있으니까 막 이것저것 막 집어 먹는 거야. 그걸 보니까 또 화자의 평가가 개의하다. 무슨 배가 그리 고파 국 마시고 떡을 먹고, 새색시가 좀 권하더라도 좀 사양도 하고 좀 나중에 먹고 해야 되는데 뭐가 그리 배고픈지 막 국 마시고 떡도 먹고 그렇다는 거야. 식욕과 같은 본능적 욕구에 따라 행동하는 개똥어미의 모습이야. 자중분녀 어이하라 떡조각 집어들고 이도 주고 저도 주고 새댁 행실 전혀 없다. 요게 이제 또 평가고, 새댁이 와서 좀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걸면서 떡을 갖다 막 이것도 먹어보세요, 저거 먹어보세요 이렇게 준다는 거야. 입구녕에 침이 흘려 연지분도 간데없고, 너무 좀 재밌게 표현하지 않았니? 그러니까 침을 갖다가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침을 흘려가지고 이렇게 곱게 화장한 얼굴이 얼룩덜룩하게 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몸가짐이 단정하지 못한 거야. 단정치 못함. 아까울사 대단치마, 대단은 뭐 비단치마야, 비단치마. 얼룩덜룩 흉악하다. 요거 흉악하다 하자의 평가. 신부 행동 그러하니 니 아니 외면하리. 서리적 표현으로 사람들이 다 저 신부 이상하네 하면서 개똥어미를 외면하는 거야. 3일이 지낸 후에 형용도 기괴하다. 3일 지나고 보니까 또 얘가 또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야. 백주의 낮잠 자기. 한낮에 낮잠을 자는 거야. 혼자 앉아 군소리며 둘이 앉아 흉보기와 문틈으로 손보기, 손님 보기야. 손님 왔는데 나가보진 않고 문틈으로 내다보고 있는 거야. 담에 올라 시비 구경. 어른 말씀 토달기요. 어른 말씀 토달는다는 것은 이 사람을 공경하지 않는다는 거지. 이 사람 공경하지 않는다는 거고, 금강산 어찌 알고 구경하니 둘째로다. 금강산 구경하고 이렇게 노는 것을 좋아한다는 거야. 옛날 여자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다 하는 것 같지, 그지? 기역 니은 모르거든 어찌 책을 들고 왔노. 지식과 교양도 없다는 거고, 지식과 교양도 없어요. 안점안점 용렬하고 그름그름 망측하다. 모든 게 분야자가 할 행동이 아닌 거야. 다른 박질 할 때 너털 웃음 무슨 일고 치마꼬리 헤어지고 비녀 빠져 개가 문다. 막 다름질 치는 거야. 옛날 여자들 달리고 안 그러잖아. 달리는데 비녀도 빠지고 치마도 막 이렇게 헤어지고 옷매무새가 단정치 못한 거야. 단정치 못함.
허리띠 얻다 두고 붉은 허리 드러내놓. 허리가 다 보이는가 봐. 어른 걱정 하울 적에 쪽박 한박 더던지며 성내어 솟대 닦기 독살 부려 그릇 깨기. 굉장히 사나운 모습이지, 그지? 거칠고 사나운 거야. 등잔 뒤에 넘보기며 가만가만 말뜻 세어. 여기서부터 가만가만 말뜻 세워가지고 아니 한 말 지어내어 일가간의 이간질. 없는 말 만들어가지고 만들어 가족끼리 가족 간에 갈등하게 만든 거야. 가족 간에 갈등하게 만들고 좋은 물건 잠깐 보면 도적하기 예사로다. 도벽도 있어요. 물건이 좋다 싶으면 훔쳐오는 거야. 그 중에 행실보소 악한 사람 부동하여 악한 사람하고 한 통속이 되어가지고 착한 사람 흥보기와 제체신 그리하니 남편인들 귀한 소냐. 쓰리법이지. 남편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남편한테도 박대한다. 금실조차 살풀이며 남편하고 금실 좋아지라고 이 살풀이 뭐 무당한테 비는 거야. 무병하다 푸다끄리. 의복 주고 금전 주어 알을 낳고 부귀하기. 정성껏 빌어보소 산에 올라 산재하고 절에 가서 공양한들 제 인심 걸어하니 귀신인들 도울 수냐. 귀신도 돕지 않는다는 소리지, 그지? 착한 일을 해서 복 받으려는 게 아니고 미신의 힘으로 복 받으려 한다는 거야. 우환이 연접하니 우함이 잇따르니 사망인들 없어졌냐. 죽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지. 집안 사람이 죽는 일이 생긴 거야. 죽는 일이 생김. 따라 따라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누구한테 지금까지는 개똥어비의 부정적인 행실이 쭉 나열되었지. 여기서부터는 딸에게 건네는 얘기야. 딸에게 건네는 이야기. 딸아 딸아 아기 딸아 복선화음 하는 법이 착한 행실을 하면 복받고 악한 행실을 하면 화를 당하고 권선징악이지, 그지? 하는 법이 이를 보아 분명하다. 이 누구야? 개똥어미를 보니까 분명하다. 저 건너 개똥어미 너도 흠면 안 보았냐? 허다세간 포진천물, 포진천물, 물건을 함부로 쓰고 아까운 줄 모르는 거, 낭비하는 거. 남용남식, 지나치게 먹고 쓰는 거 하고 나서 그 모양이 되었구나. 여기는 뭐야? 물질적인 사치지. 그래서 패가망신하였다는 거야. 물질적인, 아껴서 해야 된다. 물질적인 사치, 무절제함을 비난하는 거고. 딸아 딸아 고명딸아. 고명딸은 아들 많은 집에 딸 하나 있는 게 고명딸이야. 개똥애미 어미 경계하고 이런 행실하면 안 된다는 거지. 너의 어미 살을 받아. 너의 어미 화자지. 살을 받아 본받아. 화자고 본받아. 세금 결시 이런 말이 부디 각골에 명심하라. 각골에 뼈에 새기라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속 깊이 명심하라. 따라 따라 울지 마라. 부리부리 잘 가거라. 효봉구고 밑에 있죠. 시부모를 효성으로 섬기는 거. 숭성군자 남편 잘 섬기는 거. 동기우애 동기간에 형제들 간에 우애하는 거. 지친화목 가까운 친척끼리 화목하는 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본받아야 할 그거지. 지향하는 바람직한 태도지. 본받아야 하는 지향하는 바람직한 태도고. 이렇게 해서 기쁜 소식 듣기 오면 명년 3월 하류시에 복려상봉하느니라. 그래, 잘 지내. 잘 지내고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 좋은 소식 오가고, 그리고 내년 봄에 우리 만나자 하면서 낯선 곳에 시집가는 딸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시집가는 딸을 위로하고 있다. 자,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